지금 보이시는 화면에서도 구릉지 마을들이 상당히 많이 보이고 있는데, 부산은 이런 구릉지 마을에서조차도 사업성을 빼는 노하우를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땐 앞으로 10년 후의 부산은 지금의 모습과는 다를 그럴 모습이 보입니다. 그래서 꼭 수도권이 아니더라도 저는 된다고 봅니다. 안녕하세요, 서경파파입니다.
안녕하세요, 탱크맨입니다.
저희는 오랜만에 야외 방송이네요. 지금 현재 부산광역시 임장을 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야외 만남 영상 이렇게 찍게 되었는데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최근에 부산 2040 도시기본계획 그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 영상이 알게 모르게 많은 분들이 사랑을 해주셔서 조회수 10만을 돌파해서 지금 한 13만 정도 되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좀 몇 가지 이 부산 도시기본계획 여기 온 김에 궁금하신 점 뭐 이런 것들 다 종합해서 질의응답 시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2040 부산도시기본계획 해설 영상 조회수 10만 돌파에 대한 석영파파님의 소감부터 들어보겠습니다.
네. 서집달TV 운영한 지 꽤 오래됐어요. 한 3, 4년 됐는데, 사실 그동안 뭐 남들이 알아주지 않는 영상, 그리고 도시계획에 대한 믿음, 그거 하나로 영상을 계속 제작을 해왔는데, 드디어 구글의 선택을 받았는지 아니면은 진짜로 하락임에도 불구하고 부산 지역에서 어떤 일이 발생하고 있는지 사실 그게 궁금해서 부산에 왔는데, 서집달TV 운영하면서 굉장히 어려웠던 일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일단 뭐 악플도 상당히 많고, 그리고 이제 남들이 인정하지 않는 지역에 대한 뭐 세세한 분석, 그런 영상도 상당히 좀 많이 찍느냐고 노력을 했고, 그러면서 뭐랄까 좀 서집달TV를 계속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 고민도 솔직히 했었는데, 드디어 이제 부산광역시에 관한 이 도시계획 영상이 10만을 돌파하면서 뭔가 좀 보상받는 느낌이고, 사실 크게 기대하지 않고 찍었지만 이런 결과가 나와서 상당히 좋은 기분입니다.
네, 앞으로도 10만 영상 최대한 많이 찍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저희가 댓글을 이렇게 보면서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 하시고 사실 의구심을 갖는 그런 포인트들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물론 원초적인 악플도 있지만 그런 것들은 싹 배제를 하고 몇 가지 좀 추려봤는데 어떤 분이 이런 질문을 하셨어요. 불경 특별연합 규약이 사실 폐지되었거든요. 그리고 그게 의회에서 또 통과가 되어서 사실상 이 불경 메가시티 자체가 붕괴된 게 아닌가라는 그런 지적이 있고, 그렇다면 불경 메가시티와 관련된 도시계획이 쓸모없다라는 의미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석영파파님의 생각은 어떠신지 싶거든요.
원래 도시계획 자체가 계획이잖아요.
네.
계획이 계획으로 끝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사실 이 부울경 메가시티 관련된 계획은 중앙정부 차원에서 굉장히 관심을 갖는 계획이고, 이게 잘 돼야 충청권의 메가시티 계획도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중앙정부에서는 아마 계획을 좀 추스려가지고 좀 시간이 흘러야 되겠죠. 시간이 흘러서 다시 한번 부울경 메가시티 관련된 계획을 내놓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사실 해당 지역의 정치인들 입장에서 써먹기 굉장히 좋은 소스입니다. 그래서 이걸 그대로 그냥 방치할까? 제가 볼 때 이름 바꿔가지고 아니면 내용을 살짝 바꿔서 다른 식의 이 메가시티 계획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 않을까. 그리고 만약에 부울경 특별연합 규약 자체가 폐지되었다 하더라도 그 내용을 해당 지역구 국회의원이나 지자체장들이 계속 이어서 이행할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되고요. 그 다음 또 질문이 있는데, 흔히 이런 것 때문에 부산을 좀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대기업 일자리가 부족하고 그뿐만 아니라 2030 청년들이 수도권으로 이탈하고 있다. 그리고 이거는 자연 환경적인 그런 이슈인데 해수면 상승 때문에 부산은 결국에는 투자 가치가 떨어지는 그런 곳으로 전락하는 게 아닌지에 대한 우려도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뭐 이런 내용들이 사실이죠. 뭐 청년들이 계속 수도권으로 떠나고 있고, 그렇다면 부산은 가만히 있을까요? 그게 아니죠. 일자리 개발을 하겠죠. 인구가 이탈하는 걸 막기 위해서 다른 지자체에서 어떤 노력을 하죠? 인구 유입하기 위해서 계속 일자리를 끌어오죠. 그게 양질의 일자리가 아니더라도 일자리 계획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에 따른 배후 주거지 개발이나 상권 개발을 하죠. 오히려 수요가 줄어들고 그리고 이제 일자리가 줄어들어서 이걸 문제점으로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걸 채우기 위한 노력을 할 겁니다. 그게 바로 거점 개발이고, 그에 따른 거점 개발에 의해서 분명히 수익을 내는 투자자들이 존재할 겁니다. 오히려 규제는 낮아질 가능성이 높아요. 이런 걸 채워 넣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해수면 문제도 그것도 뭐 사실이긴 하는데 지금 서울에서 뭘 하고 있죠? 비만 오면은 침수 문제. 이건 서울뿐만 아니라 전국에서 지금 이런 문제가 뜨거운 이슈인데, 결국은 침수가 되는 지역은 어떻게 하고 있죠? 개발을 통해서 침수를 막으려고 하잖아요. 이건 오히려 더 기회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직설적으로 이렇게 좀 말씀하시는 분들이 부산이 과연 서울처럼 컴팩트 시티 이런 게 가당키나 하는 소리냐, 임장은 해보고 하는 소리냐, 이런 지적도 좀 사실 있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네.
부산이 사실 마린시티가 생긴 지 얼마 안 됐는데, 그 옛날에 부산을 아는 분들은, 그리고 타 지역에서 부산을 바라보는 분들은 부산 따위가 무슨 마린시티가 가당키나 하느냐, 사실 그런 생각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특히 서울 투자자들은. 근데 지금 어떻게 됐죠? 뭐 마린시티를 잘 만들어놨고 해운대 지구 개발을 잘 해놨고, 그리고 부산은 또 어떤 특징이 있죠? 대한민국 통틀어서 봤을 때 전국에서 재개발 1위, 1위. 부산이라는 곳 산동네가 많고 사업성이 좋지 않은 곳이 이렇게 많음에도 불구하고 재개발을 왕성하게 하는 동네이죠. 그 말은 뭐죠? 도시계획을 밀어붙이는 힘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물론 계획이 계획으로 끝날 수 있지만 서울의 도시계획이 전국으로 퍼진다는 경향을 뭐 이런 걸 감안했을 때 서울의 생활권 계획을 부산광역시에서 가장 먼저 받아들였고 그걸 진짜로 잘 이행하고 있고 이번 2040 계획에서 잘 하고 있다는 걸 지금 보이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제2의 마린시티 개발을 했듯이 다른 부산 전역으로 이러한 개발 계획이 퍼질 것으로 보입니다.
네. 끝으로 사상구, 사하구, 북구, 기장군 이쪽을 저희가 좀 많이 언급을 했었는데, 그에 반면에 해운대구, 수영구는 좀 약간 논외처럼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이거에 대해서 지역에 대한 간단한 석영파파님이 생각과 입장을 한번 듣고 싶습니다.
이건 뭐 제 첫 번째 책이나 두 번째 책에서 설명드렸지만 거점 개발에 따라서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죠. 해운대구, 수영구 물론 실거주하기 굉장히 좋은 동네고 부산 내에서 대표적인 자치구 중에 하나인데 투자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먹을 게 별로 없다는 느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사상, 사, 북구, 기장 같은 경우는 부산 입장에서는 실거주성이 그렇게 좋지 않은 지역, 그 말은 뭐죠? 개발을 해야 되는 지역이죠. 그러니까 실거주성을 염두하시는 분들은 해운대구나 수영구 가시면 되겠지만 투자를 염두하시는 분들은 이제 개발 들어간 사상사, 북구, 기장이 좋다, 그런 의미였습니다. 여기가 뭐 실거주성이 나쁘고 입지가 별로 안 좋고 그런 의미는 절대 아니었어요. 예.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조금 더 부산에 대해서 하고 싶은 얘기나 아니면은 이번 10만 돌파에 대해서 여러 가지 생각 그런 것 좀 정리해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부산은 사실 경남 지역의 핵심, 즉 부울경 메가시티의 핵심 지역이죠. 그래서 옆에 창원도 있고 그리고 울산도 있고 하는데 결국 울산, 창원 뭐 이런 기타 도시들, 더 넓게는 전라남도 지역까지 부울경 메가시티 계획이 있는데 이런 도시들이 같이 함께 성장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지금 현재 부산의 도시계획이 과거의 주먹구구식 도시계획에서 벗어나서 이제 서울의 도시계획을 따라서 이제 체계적으로 개발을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뭐 사하구, 사상구 이런 좀 떨어지는 지역들, 그런 지역들에 대한 개발 이런 게 지금 하락기 접어들면서 뭔가 좀 지지부진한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부산이 그동안 해왔던 행정력을 봤을 때 충분히 앞으로 속도감 있는 개발이 가능할 거라고 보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화면에서도 구릉지 마을들이 상당히 많이 보이고 있는데 부산은 이런 구릉지 마을에서조차도 사업성을 빼는 노하우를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땐 앞으로 10년 후의 부산은 지금의 모습과는 다를 그럴 모습이 보입니다. 그래서 꼭 수도권이 아니더라도 저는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부산 도시계획을 한번 잘 살펴가지고 투자를 한번 준비해보는 것도 투자자 입장에서 상당히 좋다고 봅니다.
네, 이만 이렇게 해가지고 부산 도시기본계획 10만 뷰 돌파 감사 인사 유튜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